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음, 본인도 본인 스스로가 개시궁창인 걸 알고는 있지만 과연 몇 등급이냐 그게 궁금하다며 글을 올린 쓴이가 있어가지고 급히 모시고 왔습니다. 일단 시궁창 마스터인 제가 봤을 때 일 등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어느 정도냐? 그러니까 시궁창도 물이니까 흘러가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일 등급은 햇볕에 바짝 말라가지고 어, 꾸덕꾸덕한 그 냄새 지랄인 어, 그거 있죠. 어, 그겁니다. 음. 제목, 내가 남친 몰래 바람도 피우고 딴 놈이랑 잠도 잤는데 질투를 전혀 안 하는 남친. 이거 저 사랑하는 거 맞나요? 결혼해도 될까요? 원제, 바람 피고 호빠 선수를 불러도 이해를 해주는 남친. 방탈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 곧 결혼을 할 남친이 있는 사람이고 또 제 나름 너무나 큰 고민이 있어 여기에 글 써요. 최대한 짧고 있는 그대로만 쓰겠습니다. 일단 저는요, 지방에 살고 있고 나이는 이십 대 후반, 그리고 남친의 경우 수도권에 살고 있으며 일곱 살 연상입니다. 네, 맞아요. 장거리 연애 중이고요. 이 년 좀 넘게 만났습니다. 평소 연락은 최대한 많이 하는 편이며 톡 외에도 전화 자주 합니다. 최소 하루에 한두 통은 해요. 끝으로 만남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정말 많으면 한 두 번 만납니다. 그리고요, 제목 그대로 저희 남친이 질투를 일도 안 하는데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이런 태도를 보이니까 특히 제가 엄청난 잘못을 저질러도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상태라 쓰는 건데요. 아씨, 일단 제가 잘못한 것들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첫 번째, 전날 저는 모임 오픈톡으로 만난 네 살 연상의 어떤 남자와 바람을 피웠습니다. 정서적인 교감을 나눴으며 연락도 계속 이어갔고 비록 잠자리까지는 아니지만 살짝 선을 넘는 그런 스킨십도 종종 했었어요. 뭐 키스 이상의. 과정은 생략할게요. 어찌어찌 하다 이걸 들켰는데 문제는 남친의 반응입니다. 그냥 기분이 좀 안 좋은 딱 그 정도가 끝인 거예요. 아, 물론 이걸 들킨 당시엔 저도 아우씨, 이만하길 정말 다행이다 싶긴 했지만 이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뭐랄까 기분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마음을 좀 떠보려고, 오빠, 내가 오빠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건 맞지만 그 오빠도 진심으로 좋아했던 것 같아, 이런 말을 했는데, 어, 그래, 그랬구나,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서 저를 이해하겠대요. 참고로 그 남자는 들킨 후에 얼마 뒤 정리를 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전에 사귀었던 전 남친과 연락을 계속했으며 그도 모자라 지금의 남친에게 오빠, 이 오빠 나랑 되게 친한 오빠야 이러면서 소개를 시켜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술을 마시고 만취를 한 제게 전 남친이 관계를 요구, 저는 거기에 응하였으며 그 사실 또한 마찬가지 남친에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또 그러네요. 기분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저를 이해해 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 저는 전 남친과 연락을 이어오고 있으며 간간히 그거 어, 남친도 그런 사실을 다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반응이 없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지금 이런 남친이 정상으로 보이시나요? 미친 거. <laughs> 세 번째, 이 역시 남친을 사귀던 중에 있었던 일인데 하루는 친한 언니와 함께 어떤 노래주점에서 호빠 선수를 불러 질펀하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사실을 제 스스로 말했는데요. 사실 반응이 궁금했거든요. 그랬더니 남친은 또 저를 이해해 주겠다고 합니다. 뭐죠? 제가 이런 개쓰레기 짓거리를 계속하는 중인데 무조건 이해를 해주겠다는 남친, 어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술집에 같이 놀았던 언니 말고 다른 친한 언니에게 조언을 구했는데 이 언니 하는 말이 그 사람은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이러네요. 정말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연인으로서 당연히 질투를 해야 하고 최소 불같이 화를 내야 하는 게 정상인데 그런 게 전혀 없다며 이건 사랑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 죄송합니다. 잘렸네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 왠지 저도 그런 것 같아서 오빠한테 왜 그러는지를 제가 남친에게 대놓고 물어봤는데요. 남친이 그럽니다. 본인은 평소 화를 내지 않는 성격이며, 네, 이건 맞아요. 지난 이 년 넘게 화내는 걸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그래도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그때는 나도 헤어짐을 고려해보겠다 이러면서 앞으로는 그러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만 하네요. 여러분 보시기엔 어떤가요? 제 남친은 저를 사랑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저요, 이 사람하고 꼭 결혼해야 하는데 반응이 이러니까 너무 혼란스럽고 그런 만큼 만약 사랑하는 게 아니라면 앞으로 저는 뭘 어찌 해야 하는 걸까요? 댓글 일 번. 아니, 또라이야 뭐야 이거 도대체? 어? 너 뭐냐? 이 번. 저기요 미친년, 아니, 아니 쓰니 그게 그렇게 궁금한가요? 본인이 남친을 정말 사랑하는지는 안 궁금하고 삼 번. 인생 그따위 시궁창으로 살고 싶으면 남친 머리채 잡고 같이 끌고 들어가려 하지 말고 지금처럼 너 혼자 처박혀 사세요. 걸레처럼. 오케이? 대댓글. 꼭 결혼해야 한다는 거 보니까 남자가 돈이 많은가 보네. 그런데 저 지랄을 하다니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만. 차라리 똥을 싸고 나 냄새나요? 이걸 물어봐라 이년아. 삼 번. 이거는요, 쓴이한테 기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망도 없는 거죠. 그래도 어느 정도 좋아하는 건 있으니까 교제를 하긴 하는 것 같지만 평생의 반려자로 생각하진 않을 겁니다. 절대로. 음. 사 번. 아니 이런 신발? 어? 무슨 촉으로 곧 결혼을 할 것 같대. 고작 두 달에 한 번이면 옆집 아줌마보다 훨씬 못한 사이구만. 결혼? 지랄. 오 번. 끌끌끌끌. 아마 님이 세컨인 것 같네요. 현모양처는 따로 두고 몰래 너 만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 같은 애랑 바람을 피니 뭐 죄책감 같은 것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 물론 그마저도 좀 있으면 정리당하겠지만 너 말이야 너. 육 번. 에, 뭐 여자한테, 그러니까 쓴이한테 돈이 많거나 그게 아니면 남자가 유부남이거나 그것도 아니면 뭐 별 애정이 없는 거 아닌가? 어, 그런 것 같은데. 대댓글. 어쩌면 사귀는 게 아닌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쓴이 혼자만의 망상 같은 거 말이죠. 덜덜덜덜덜덜. 칠 번. 지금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남자가 유부남 같다는 게 제일 유력하네요. 그리고 쓰니 본인의 행실을 다 알고 있는 남자랑 꼭 그렇게 결혼이 하고 싶어요? 내가 보니까 너 결혼해도 바람은 끊이질 않겠는데, 응? 그리고 그 남자 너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고작 두 달에 한 번 만난다는 건 방치 수준이고요. 이런 경우 대부분 헤어지더라고. 그런데 그거 다 떠나서 좀 단정하고 깔끔하게 사세요. 도대체 그게 뭡니까? 뭔데? 걸레세요? 팔 번. 보니까 에, 남친도 너를 그냥 엔조이로 대하는 것 같은데 말이야. 사귀는 사이가 두 달에 한 번 만난다는 게 정상이냐 임마? 사귄다, 남친이다, 곧 결혼할 예정이다. 이건 쓰니 혼자 하는 망상이고 내가 보기에 그 남자 백 퍼센트 유부남이요. 어. 그러니까 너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이자 돈 일도 안 되는 땡파지만 이놈 저놈 돌려쓰기는 싫어서. 왜? 성병이 무서우니까 헤어질 수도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말이야. 그리고 야 이 똥멍청아, 뭐? 곧 결혼할 것 같다고? 그런 건 적어도 상견례 하고 식장 잡고 그 정도는 하고 난 뒤에 할 수 있는 말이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지금의 네 상황은 뭐랄까? 그냥 너의 희망사항이랄까? 너라면 너처럼 헤픈 여자랑 결혼하고 싶겠냐고 임마. 구 번. 응? 이것도 뭐야? 내가 너무 오래 살았나? 본인이 미친 걸 홍보하는 신박한 년을 다 보내 내가. 비싼 밥 처먹고 할 짓이 그렇게도 없냐 임마! 십 번. 나 아는 애 중에 너랑 똑같은 애 하나 있어요. 지 평소 클럽 가고 툭하면 연락 두절되는 거, 그게 뭐 남친이 터치 일도 안 하고 뭐 심지어 클럽에 바래다주고 또 부르면 데리러 온다면서 남친은 지밖에 모른다고 엄청나게 자랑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완전 개시궁창이었죠. 그 남자 폰에 여자들 도촬 사진 엄청 많았고 지도 마찬가지야. 잠잘 때 몰래 찍은 몸사진 엄청 많았어요. 경찰에 신고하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러면 뭐해. 이미 친구들한테 싹 다 돌리고 공유해버렸는데. 그러면서 톡에서 같이 평가하고 낄낄대며 조리돌림하고 그러면서 뭐 오늘은 잘 주니 안 주니 어쩌고 저쩌고 완전 쓰레기 같은 놈이었는데 여자의 인생 망했어요. 그렇다고 쓰니 남친도 무조건 이렇다라는 건 아니지만 누가 봐도 정상은 아니잖아. 그죠? 아마 모르긴 해도 그래. 지도 뭔가 구린 짓을 했으니까 눈 감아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쓰니 너도 미친년인 건 사실이고요. 음. 십일 번. 남친이 본인을 사랑하는 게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중요한 건 말이죠. 당신이 구제불능 쓰레기라는 겁니다. 십이 번. 일 년에 여섯 번 정도 만나면서 그러면 이 년이니까 총 열두 번 사랑을 하니 결혼을 하니 참 세상 쉽네. 어. 십삼 번. 너 너무 더러워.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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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는 하고 싶은 말이 뭐요? 어. 일종의 뭐 관심종자 같은 건가 봅니다. 그죠? 음. 왜 나를 안 봐주는 거야? 이러면서. 어, 그런데 그 방식이, 어, 바람이라니 참 신박하네요. 음. 일 등급 시궁창 인정합니다. 음. 고마워요. 응? 음.